무철은 어지러운 마음을 안고 폐지를 줍던 골목에서 또다시 대운빌딩 앞을 지나게 된다. 어디선가 본 듯한 익숙한 풍경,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멈춰 선 자리. 무철은 깊은 혼란에 빠진다. 이상하네. 이 건물. 왜 낯설지가 않지? 대운빌딩. 무철은 손끝으로 건물 외벽을 천천히 쓸어본다. 먼지 낀 유리창 너머로 스치듯 떠오르는 과거의 잔상들. 뿌연 안개처럼 흐릿하지만 그 안에 가족과 함께 웃던 어린아이의 웃음소리가 겹친다. 가슴 깊은 곳이 무언가에 콕 찔린 듯 저릿하다. 한편 미자는 이사 당일 무산된 일로 짐을 싸지도 풀지도 못한 채 친정집 거실에서 멍하니 앉아있다. 화장도 하지 않은 채 흐트러진 차림새, 그런 미자를 바라보며 혜숙은 속상한 마음에 입을 뗀다. 미자야, 어떻게든 다시 방법을 찾아보자. 내 형부가 일 저지른 거 내가 다 혼낼게. 그러나 미자는 한숨만 쉬며 고개를 젓는다. 그때 마침 규태가 집에 들어서고 어색한 분위기 속에 모두의 시선이 모인다. 갈 데가 없으면 여기 그냥 있어. 이 집에 살아. 미자와 혜숙은 동시에 눈이 동그래지고 대식은 벌떡 일어나 규태에게 버럭 화를 낸다. 야, 너 그런 말을 왜 해? 지금 그게 할 소리냐? 그럼 우리 집이 뭐 여관이냐? 규태는 팔짱을 끼고 천연덕스럽게 말한다. 그렇게라도 해야 나갈 것 같잖아. 가만 있음 그냥 눌러붙는다니까. 나도 답답해서 그런 거야. 혜숙은 볼멘 소리로 중얼거린다. 이러다 어영부영 눌러붙어 사는 거 아냐. 미자는 안절부절 못하며 방으로 들어가려다 멈춰선다. 미묘한 긴장감이 거실에 감돈다. 한편 규태는 집에서 혼자 서류 뭉치를 꺼내고는 누군가와 통화한다. 유전자 검사 결과 언제쯤 나옵니까? 예, 확인만 하면 됩니다. 정확하게 확실하게요. 규태의 눈은 여전히 의심으로 가득 차 있다. 그의 책상 위에는 과거 무철과 함께 찍었던 사진이 놓여 있다. 그는 천천히 사진을 들어올려 중얼거린다. 진짜라면 그게 더 골치 아픈 거지. 다음날 무철은 또다시 대운빌딩 근처를 서성인다. 그 모습을 누군가가 몰래 지켜본다. 바로 대식이다. 대식은 무철이 살아있다는 것을 알게 된 이후에도 믿을 수 없어 규태를 미행하던 참이었다. 그날 밤 대식은 규태를 불러내 조용한 뒷골목에서 따진다. 너 그 사람 정말 무철이 맞는 거냐? 그럼 넌 지금까지 우리한테 뭘 숨긴 거야? 규태는 대식의 눈을 피하며 말끝을 흐린다. 그게 기억을 잃었다잖아. 그런데 이 상황에서 괜히 들쑤시면 다들 혼란스럽기만 하지 않겠냐. 그냥 조용히 넘기는 게 낫지. 너 진짜 뭐 숨기고 있는 거지? 건물 얘기부터 무철이 가족들까지. 너 말 돌릴 때 눈빛 예전부터 그랬잖아. 규태는 대식의 날카로운 추궁에 말없이 담배를 문다. 한 모금 깊이 빨아들인 뒤 뱉으며 낮게 중얼거린다. 그 사람. 다시 기억 찾기 전에 다 정리돼야 해.
나도 우리도. 같은 시각, 무철은 혼자 가만히 앉아 예전의 집 주소가 적힌 오래된 노트를 바라본다. 페이지 한 구석에 미자라는 이름이 선명하게 적혀 있다. 그 이름을 따라 입가에 작은 미소가 번지고 동시에 어떤 장면이 스쳐간다. 어린 시절 바닷가에서 누군가를 등에 업고 달리던 기억. 그리고 그 아이가 뒤에서 삼촌, 삼촌 이라 부르던 목소리. 무철은 눈을 질끈 감는다. 미자? 순간 감정이 북받쳐 올라와 눈가가 촉촉해진다. 무철은 헐레벌떡 미자의 집 앞으로 달려간다. 그러나 막상 초인종을 누르려던 순간 규태가 나타난다. 뭘 하는 겁니까, 여기서? 무철은 숨을 고르며 말한다. 제가 뭔가 떠올랐어요. 미자 씨를 아는 것 같아요. 그냥 느낌이 아니라 확실히 기억이 났어요. 규태는 눈빛이 흔들리지만 태연한 척 웃으며 막아서며 말한다. 기억 조각들이 장난을 치는 겁니다. 가끔 그럴 수 있어요. 괜히 상처 주지 말고 그냥 조용히 살아갑시다. 그러나 무철의 눈빛은 이전과 달랐다. 단단히 뭔가 결심한 사람의 눈이었다. 그날 밤 유전자 검사 결과를 받은 규태는 결과지를 들고 경악한다. 확인 대상자 한무철, 샘플 대상자 최규태 마이너스 가족 관계 없음. 규태는 벌컥 일어나며 중얼거린다. 이럴 리가 없어. 그럼 저 사람은 누구지? 놀란 눈으로 결과지를 다시 들여다보며 규태의 얼굴에 공포가 떠오른다. 무철이 무철이 아니라면 지금껏 벌인 모든 일은 다시 되돌아올 복선일지 모른다. 그리고 그 순간 무철은 조용히 미자의 창문을 올려다보며 입술을 깨문다. 그의 표정은 결심으로 가득하다.